안녕하세요. 제가 지금까지 오랫동안 영어와 인연을 맺으면서 보니까 영어를 배우시는 분들은 문법 아니면 표현 위주로 배우시더라고요. 문법에 대해서는 뭐 다른 영상에서 많이 이야기했으니까 오늘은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뒤에 나오는 이런 표현들 보시면 어떤 생각 드세요? Epic fail, I'm all ears, speak of the devil. 와, 멋지다. 나도 저런 표현 익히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세요? 이 표현들처럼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표현들 익히려고 많이 노력하시죠. 그런데요, 만약 한국말을 잘하지 못하는 외국인이 와서 이런 표현들을 외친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로꼬곰늑, 샵지, 월급 루팡, 우심손가. 처음에는 우와, 이런 표현도 알아? 하면서 신기하고 재밌겠지만 한국말을 잘 못해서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데 이런 표현들만 외친다고 한다면? 제가 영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출장을 오셨던 분들이 몇몇 영국인들에 대해 인종차별한다면서 안 좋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얘기했던 그 영국 사람들, 인종차별한다는 영국 사람들은요, 저에게는 무척 호의적이었고 저와 깊은 대화를 나누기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언어를 연구하면서 관용어들에 대해서도 연구하게 되었고 영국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영국인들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인종차별한다고 말했던 한국분들은 영어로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데 원어민들의 표현에, 그 표현에 집중을 했거든요. 그런 그 한국분들을 영국인들이 보기엔 좀 우스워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영어의 규칙에 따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키워야 합니다. 영어 표현들을 익히려고 집중하시기보다요, 먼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을 키우시고 영어로 충분히 의사소통이 되고 좀 더 고급 표현을 하고 싶으실 때 원어민들의 표현을 익히시길 부탁드립니다. 원어민들의 표현을 외운다 해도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사용해야 되는 그 표현들을 상황에 적절하게 사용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웸스와 함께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을 익히시고 더 고급 표현은 웸스의 영국 원어민 전문가들과 함께 익히신다면 기초에서 고급까지 여러분의 실력을 키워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어로 마음껏 대화하는 그날까지 웸스와 함께 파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That's it for today!